ESG 보고서, 그게 뭔데? S-OIL이 ESG 보고서를 발간했어요. 여기서 궁금한 키워드, ESG 보고서가 무엇일까요? 이에스지는 기업의 지속가능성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 요소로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뜻해요. 기업의 ESG 경영 전략과 이를 통한 성과를 이해관계자들과 공유하기 위한 채널 중 하나가 바로 ESG 보고서죠. S-OIL은 이천이십사 년도 기업 활동에 기반한 이번 ESG 보고서로 ESG 이행 성과와 계획을 투명하게 공개했어요. S-OIL은 사내외 이해관계자들의 의견을 규모와 발생 가능성 측면으로 정량 분석해 이번 ESG 보고서의 핵심 이슈 네 개로 집약했는데요. 기후변화 대응 목표의 다섯 개 이니셔티브에 준한 탈탄소 전략 구조화와 기술 성숙도, 경제성을 함께 고려한 단계별 전환 로드맵의 수립 이행을 소개하고요. 온실가스 공시 범위를 Scope 쓰리 배출량 관련 열네 개 카테고리로 확대해서 공급망, 유통, 제품 사용을 포괄하는 기업 경계 너머의 배출 정보까지 투명하게 공개한 점도 돋보여요. 산업안전보건 섹션에 예방 중심의 선제적 안전관리 체계 강화 활동을 비롯해 행동 기반의 안전문화 정착과 조직 차원의 체계 정교화 노력을 기술했어요. 무엇보다 ESG 보고서는 내년 완공 목표의 S-OIL 샤힌 프로젝트에 대한 확신을 높여주는데요. 에너지 전환과 시장 변화에 대응하는 전략적 사업으로서 장기적 사업 안정성과 수익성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죠. 이번 보고서는 이유의 지속가능성 보고 기준 인덱스를 도입해서 글로벌 공시 기준 변화에 앞서 대응하면서 손쉬운 정보 확인을 위해 공시 항목별 접근성을 높였어요. 이제 ESG 보고서가 무엇인지 아시겠죠? 오늘의 궁금증 해결 완료!